골로새서 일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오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하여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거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죽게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뻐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허감의 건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송량 곧 제삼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이시요 모든 풀름을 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계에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들, 왕건들이나 주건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근세들이나 만물이다 그로말미암아그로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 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어뜸이 되려 하시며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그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합형을 이루사 만물고 땅에 있는 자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함옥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너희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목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게 허먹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그 위에 굳게 서서 너희들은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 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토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를 치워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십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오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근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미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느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시간 하나님 전 세계 열방을 위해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 하나님의 독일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독일 하나님께서 새롭게 거듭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독일이 새롭게 거듭나서 유럽복음화에 쎄임 받는 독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독일의 새로운 하나님 그리스도 운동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인 복음화의 유럽복음화에 쎄임 받는 독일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독일의 선택된 자 남은 자숨겨된 자들이 일어나서 독일의 새로운 복음 운동 이 일어나서 유럽을 살리듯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독일에 와 있는 수많은 디아스포라 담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무슬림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전도자 운동이 독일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 서 독일의 모든 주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막이 악사게 하여 주시고 독일의 하나님 모든 정치인들 가운데 경제인들 가운데. 하나님 그들 가정마다 하나님 가정교회 운동이 하나님의 루디아 가정에 일어났던 운동이 브리스가 올라오 집에 일어났던 그런 운동이 하나님 일어나게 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통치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 서 독의 역사는 모든 허감의 근세가 결박되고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